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수요일 아침 슬기로운 아침 시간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3.1절 아침을 맞이하여서 인사를 드리는데요. 조상들의 나라를 위한, 자유를 위한 숭고한 희생이 지금 우리에게 자유가 선물로 주어져 있습니다. 우리 또한 우리의 후대들에게 자유를 잘 전달할 수 있는 귀한 삶이 되길 소망해요. 여러분, 또 하나 우리가 성도로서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조상의 희생으로 우리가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과 같이 예수의 피 흘림으로 우리가 생명과 또한 완전한 자유를 누리고 있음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삶은 항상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방향으로, 아니 기쁘게 해드려야 하는 목적이 있음을 잊지 않고 오늘 또한 승리하게 소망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열왕기하 18장 말씀입니다. 리더가 가져야 될 덕목은 참 많은 것 같아요. 그 중에 필요한 덕목 중에 하나가 바로 위기관리 능력입니다. 어느 공동체든 위기는 있어요. 좋을 때도 있지만 안 좋을 상황이 발생하는데 그 안 좋을 때 어떻게 그 위기를 잘 관리하느냐, 그것이 바로 리더의 중요한 덕목 중에 하나입니다. 보통 이 위기관리 능력을 세 가지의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복지부동형 위기관리가 있습니다. 복지부동형. 어떤 거냐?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위기가 지나갈 때까지 가만히 몸을 움직이고 있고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주변에서 이 상황을 이렇게 해결하면 좋아 라고 조언도 하고 방법을 제시해도 듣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입니다. 그냥 지나가도록. 두 번째 위기관리 능력은 무엇이냐? 바로 분석형 위기관리 능력입니다. 분석형. 일이 터지면 참모들과 함께 모여서 왜 이 일이 발생했는지 막 연구해요. 또한 어떻게 이 일을 벗어날지 방법을 찾습니다. 왜와 어떻게를 찾지만 문제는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왜와 어떻게를 통하여서 나갈 방향을 정했으면 움직여야 하는데 움직이지 않는 게 분석형 위기관리입니다. 아쉽죠? 세 번째, 정면 돌파형 위기관리가 있어요. 정면 돌파형. 이것은 무엇이냐? 위기가 왜 왔고 어떻게 해결할지를 알았으면 행동하는 거예요. 끝까지 밀어붙여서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정면 돌파형 위기관리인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인물이 정면 돌파형 위기관리 능력을 보였던 한 인물이에요. 바로 남유다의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가 남유다의 왕 되었을 때에 외부적 상황, 정치적 상황, 내부적 상황 참 혼란스러웠어요. 우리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3년에 유다 왕 아하스의 아들 히스기야가 왕이 되니 그가 왕이 되었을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비요 스가랴의 딸이더라. 아멘. 남유다 히스기야가 왕 되었을 때에 북이스라엘 호세아가 왕이었더라고. 다시 말해서 히스기야와 북이스라엘 호세아가 동시대 인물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걸 꼭 언급하는 이유는 그만큼 북이스라엘 남유다 동시에 쉽지 않은 시기를 맞이하고 있었더라고 우리에게 힌트를 주고 있는 것이에요. 혹시 어제 말씀 기억하세요? 어제는 북이스라엘 왕이었던 이 호세아를 중심으로 말씀을 풀어갔어요. 당시에는 이게 북이스라엘 중심으로 앗수르와 애굽의 동시 압박을 경험하고 있던 이 북이스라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양쪽 다 줄을 대고 있던 이 호세아가 결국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을 만들었다라고 설명해 드렸는데요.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조금 더 설명해 볼까요? 동쪽에서 앗수르가 점점점 힘을 더 키워가고 그 당시에 신흥 강대국으로 부각되고 있었습니다. 조금 더 안정되고 조금 더 나라의 세력을 확장시키고 싶어서 앗수르가 목표를 두고 있던 땅이 있었습니다. 어딘지 아세요? 바로 애굽, 즉 이집트를 목표로 두고 있었어요. 그런데 앗수르가 이 애굽으로 가기 위해서는 두 나라를 지나가야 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냥 지나가면 좋겠는데 어디 욕심이 그런가요? 이왕 앗수르가 애굽으로 갈 때 이 두 나라가 걸리고 있는데 그렇게 커 보이지도 않고, 그러면 차근차근 야금야금 북이스라엘 점령하고 남유다 점령하고 그 다음에 세력을 키워서 애굽을 더 치는 것이 유리하겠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앗수르의 목표는 북이스라엘, 남유다, 애굽이었어요. 그래서 이 오늘 본문에 히스기야가 왕 되었을 때 이미 앗수르는 북이스라엘 향해서 많은 정치적 압박을 가하고 있던 상황이고, 그것을 보고 있던 애굽 또한 북이스라엘에게 버티어 견디어라고 계속 같이 압박을 하고 있던 상황이고, 그 사이에 낀 남유다의 모습을 오늘 우리는 참 볼 수 있습니다. 어제는 이 낀 상황에서의 북이스라엘 왕 호세아가 앗수르에 줄대고 애굽에 줄대고 이 양다리를 걸쳐서 결국 멸망하는 이야기를 들었죠. 근데 오늘 본문에서 같은 일을 경험하고 있었던 이 히스기야는 어떠한 모습으로 상황을 이겨내고 있는가, 그걸 좀 보려고 합니다.
히스기야가 왕이 되었을 때도 분명히 앗수르와 애굽의 압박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약소국인 남유다가 앗수르에게 이렇게 저항하고 애굽에게 반항할 배짱이 없었어요. 그럴 규모의 나라가 아니었기 때문에요. 그렇다고 북이스라엘처럼 앗수르와 애굽에 동시에 줄대는 것도 히스기야 성품 맞지 않고, 히스기야는 본문에서 나름의 방법을 선택하여서 이 위기를 극복하는데요. 바로 정면 돌파를 선택합니다. 그게 바로 이 히스기야와 남유다의 생존 전략이었어요. 3절 말씀이요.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행위와 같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아멘. 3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보였던 정면 돌파의 힌트를 좀 보여주고 있어요. 어떤 모습이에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이것이 히스기야의 정면 돌파 위기관리의 첫 번째 모습이었습니다. 굉장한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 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다 이 말은요, 그냥 거짓말하지 않았어, 신뢰가 있었어, 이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대한 말과 행동을 준행했다라는 의미로 여러분이 이해하시면 돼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했더라고. 그러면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을 한 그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일까요? 4절 말씀에 힌트가 있습니다. 4절 말씀이에요. 그가 여러 산당을 제거하며 주상을 깨뜨리며 아세라 목상을 찍으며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을 이스라엘 자손이 이때까지 향하여 분향함으로 그것을 부수고 느수단이라 일컬었더라. 아멘. 남유다의 어떤 왕도 하지 못했던 산당을 제거한 거예요. 산당 안에 여러 가지 것들이 많았거든요. 솔로몬 시절부터 그 이후부터 산당은 늘 존재했어요. 산당 안에 하나님이 아닌 신물이라 하는 것들을 여러 가지 갖다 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의, 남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거기다 믿음을 표현했던 잘못된 신앙이 표현되었던 곳이 산당인데, 백성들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느 왕 또한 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어요. 산당을 제거하면 큰 저항과 반발이 있을 거라 예상하여서 누구 하나 소위 남유다 땅에서 괜찮다라고 말하는 왕들도 이 산당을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산당에 있는 대표적인 신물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놋뱀이었어요. 모세가 만든 놋뱀. 민수기 21장에 등장하는 것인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너무나 힘들었던 삶을 불만으로, 분노로 원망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불뱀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물려 죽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기도하여서 답을 얻는데, 장대에다가 놋뱀을 만들어 높이 올리고 그 놋뱀을 바라보는 자가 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명령하셨고, 진짜 모세가 장대에 놋뱀을 만들어서 높이 올립니다. 그리고 놋뱀을 본 많은 사람들이 살았어요.
그 일을 기념하여서 여러 산당에 놋뱀을 만들어서 놋뱀을 신성하게 여겨서 믿음을 표현했던 영혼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히스기야 보기에 산당에서 신물이라 하지만 이 많은 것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주님 앞에 가증한 것이기 때문에 이 가증한 것들 다 없애버리고 산당 또한 폐쇄해버렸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어요. 누구도 하지 못한 일. 주님 앞에 온전히 믿음을 드려야 하는데 그 믿음을 방해했던 산당을 히스기야가 단번에 없애버린 거죠. 외부에서는 앗수르와 애굽의 압박으로 힘들어하고 있고 또한 내부에서는 놋뱀을 부수고 산당을 부어서 백성들이 좀 들끓고 있고, 이러한 마음 가운데, 이러한 상황 가운데 히스기야가 마음을 꺾고 다시금 그러면 백성들을 위로해서 산당문을 열까? 이러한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고 오히려 더 강하게 신앙개혁을 밀어붙입니다. 히스기야 이런 행동이 하나님은 기뻐하셨고 본문에서는 정직히 행하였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이에요. 또한 그 이후에 산당을 무너뜨리고 철폐하여서 정직히 행하였다는 평가 이후에 히스기야의 위기관리는 조금 더 정면 돌파로 진행됩니다. 어떻게 해요? 5절 말씀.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아멘. 어떤 모습이에요? 산당을 철폐한 이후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했다라고 히스기야의 위기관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의지했다. 이건 조금 더 우리가 무게감을 갖고 말씀을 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당시의 정치적 상황, 외부의 상황, 다 이런 상황을 볼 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정말 어려웠을 테지만 그 어려움을 믿음으로 다 드러내고 있던 것이에요. 하나님이 길이다. 하나님이 방법이다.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할 목자이다라고 그 마음 갖고 주님께만 모든 것을 맡겼던 히스기야의 그 행보. 그래서 하나님은 이 히스기야를 위대하다고 평가하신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였다라고 괜찮은 아주 훌륭한 왕이라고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정면 돌파형. 북이스라엘의 호세아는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이 아니라 앗수르와 애굽에게 줄을 대어 망했지만 오히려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의 생존 전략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에게만 모든 것을 맡겼던 그런 정면 돌파를 통하여서 삶을, 생활을, 그의 정치를 이끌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정치와 그의 선택은 옳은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나라를 이끌어 가신 것이죠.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던 것입니다. 이 모습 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위기는 반드시 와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위기가 다 비껴가지는 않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 힘들 때, 그 어려울 때 어떻게 그 위기를 관리하느냐, 오늘 히스기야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힌트를 얻기를 원해요. 하나님 백성처럼 백성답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내 마음을 드리고 주님을 쫓을 수 있는 그런 담대한 믿음이 필요하다고, 그것이 살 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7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아멘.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하여서 그가 어디로 가든 뭐 했다고요? 형통했다고요. 형통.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영혼에게 무엇을 주세요? 형통의 복이요. 이게 히스기야가 얻은 큰 은혜인 것입니다. 앗수르 왕 섬기지 않고 애굽 왕에게 내 마음 주지 않고 오직 주님께 내 마음을 드려 함께하니 형통을 경험하였더라. 주님과 함께 모든 상황을 정면 돌파했던 믿음의 사람 히스기야를 오늘 본문에 소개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마음 한켠에 혹시 산당과 같이 잘못된 것들을 막 쌓아놓고 있지 않은지요. 그러면 다 철폐해버리시고요. 오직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어서 주님께 한 걸음 갈 수 있고 주님과 함께하여서 삶에서 형통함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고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해집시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성도로서 하나님과 함께함이 내 생의 가장 큰 복임을 잊지 않게 허락하소서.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과 함께하여 히스기야와 같이 형통의 복을 누리기 원하오니 주님 역사하시되 혹여나 내 마음에 산당이 있습니까? 내 마음에 신물이라 여기는 귀한 것들을 또한 모시고 있습니까? 다 우상들을 버려버리고 오직 내 마음에 주님만 모시며 살아갈 수 있는 성도, 말씀만 쫓아갈 수 있는 그리스도인 되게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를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